인용 사진 하려고? 찰칵. <laughs> 아니, 측처가 <laughs> 측처라. 아, 배드엠도 작은 배드엠이야 이거. 이거 배드엠 중에서도 제일 안 좋은 배드엠이에요. 이거 절대 좋은 배드엠이 아닙니다. 어, 요즘 배드엠 나오면 계속 이, 이 맵만 나온다? 들켰구만. 그거예요. 그 고페. 고페입니다. 고페. 오, 이 픽 잘 버텨주는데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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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오래 버텼다 진짜. 고페쟁이 고페 고페 고 고페쟁이 고페쟁이. <laughs> 맞아. 측처 못 참지 고페는.
아, 그나저나 아무도 안 구하러 가? 캠핑해? 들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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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어. 그렇지! 아니, 길을 막으면 어... 아니, 팽, 팽민아! <laughs> 진짜 미치겠네, 팽민이. 밭을 있다, 이거. 이거 돌려요, 일단. 일단 돌. 그게 승리입니다, 재미. 숨었어. 저 근처에 숨어가지고 공격적인 고패가 아니에요. 한 대 맞았고. 아, 이거 내가 가야 된다. 갈게요. 갈게, 갈게, 갈게. 금방 갈게, 금방 갈게. 아, 있나봐. 근처에 있나봐. 잠식 절대 안 돼. 그렇지. 잠식 안 먹였죠? 잠식 안 먹였어. 안 되지, 안 되지. 아, 이번에 안 낚이네. 아, 이번에 안 낚이네. 아니, 아까는 심리전 잘하는데, 이 친구? 어, 이 친구 심리전 겁나 잘하는데?
이거 집으로 가야 돼. 이거 제일 안전한 장소가 집입니다. 이거. 내가 손짓했으니까. 어. 삼 픽 쫓기는 중. 오케이. 아까 여기 돌렸었나? 여기 돌렸구나. 발전기 찾아봅시다. 저 들키겠죠? 아이고. 아이고, 측처하겠다. 어? 이걸 측처하네? 이걸 측처하네? 어, 이걸 측처 안 하네? 어, 구경 갈라 했는데? 아니, 구경 갈라고 했는데 측처를 안 하시네. 사피. 이거 사피 걸리는 거 구하러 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돌려야 돼요. 어. 확실히 돌려야 되고, 내가 봤을 때는 한 방도 있을 것 같아. 돌리는 거 맞아요. 돌리는 게 맞는 판단이야. <laughs> Sorry! I'm so sorry. I'm so sorry. I'm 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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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이 친구 내가 봤을 때 측처 나를 위해 든 것 같아. <laughs> 이 친구 측처 나를 위해 들었다 이거. 측처 나를 위해 들었다 이거. 아니 선생님 그거를 약간 좀 타이밍이 조금 괜찮을까요? 이거? 아이고 자살하셨네. 아이고 쌈픽 자살했는데? 아니 근데 발전기 도대체 왜 한 개밖에 안 보여? 이거 발전기랑 개구 같이 찾아야 되겠다. 어, 찌뿌 선생님 어서오세요. 아, 여기 있었네. 지금 사픽이 쫓기고 있는 것 같은데? 왜 판자가 한 개도 없어? 여기 판자가 한 개도 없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 거기 아니야. 아! 측처 간다, 이거. 아하, 이거 측처 간다. 어, 안 가네, 이거를. 아. 발전기 거의 다 켜졌나봐요. 저러는 거 보면. 큰일 났다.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찍찍찍찍찍찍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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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. 인스타 안 된다. 이, 인스타 안 된다. <laughs> 인스타 박제 안 된다. 인스타 박제 안 된다. 이거 인스타 박제된다. 안 돼! 인스타 박제된다. 같이 찍으려고. 인용 사진 하려고. 찰칵. 아, 안 돼. 당신! 당신 말이야. 이거 죽어줄게. 네, 죽을게요. 깔끔하게 지-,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, 이거는. <clears throat> 아니, 진짜. 아! <laughs> 빨래! 후! 후후! <laughs> 빨래! 아, 달달하고.
아, 달달하다. 아, 케이트 so good. 사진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사연빌님 조심히 들어가시고, 아, 오늘 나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빨랭 너무 좋아. 아, 아, 진짜 결말이 아름답구만 오늘은. <laughs> 아이고, 삼천오백 원을 게맛살님께서 나이스. 우후. 아, 그래요?